사십 대는 또 한창 그때까지도 입시나 육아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부부관계가 좀 많이 중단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정말 불륜이라고 하면 요즘에는 사실은 뭐 정말 신상간 이런 경우 병원이 막 떠들썩하게 된 게 뭐 어쨌든 실제로 있어요. 그래서 처제랑 하고 언니가 알게 돼서 머리끄댕이를 끄집고 뭐 오셔가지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남 다음 산부인과 원장 산부인과 전문의 김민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무래도 남성보다는 여성분들의 이유가 더 많을 것 같아요. 폐경이 되시면서 급격하게 질이 노화가 되고 얇아지고 약해지면서 성교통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리고 이제 호르몬 변화 때문에 심리적인 변화도 많이 생겨서 짜증도 많아지고 우울증도 생기고 작은 거에도 막 화가 나고 막 이런 부분 때문에 관계가 좀 많이 안 좋아지시기도 하고요. 사십 대는 또 한창 그때까지도 입시나 육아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부부관계가 좀 많이 중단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오히려 이제 남성분들은 또 사회적으로 한참 이제 일을 하실 때잖아요. 바쁜 시기를 거치면서 서로 이제 관심사가 달라져서 심리적으로도 좀 멀어지고 그러면서 성생활도 좀 많이 멀어지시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. 호르몬은요, 심리랑 몸이랑 다 변하게 합니다. 다 연결이 돼 있고요. 정말 여성 호르몬은 무시무시한 애예요. 우리 여성의 감정이라던가 행동하는 습관이라던가 이런 모든 걸 다 바꾸고요. 폐경이 되실 때 큰 문제 없이 그냥 평소처럼 거의 그렇게 생리만 안 하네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절반 이상은 안면 홍조라든지 식은땀이 나고 밤에 이제 화장실도 들락날락거리게 되고요. 관절통이 생긴다던가 미용적인 부분으로는 얼굴에 막 깊은 주름이 지고 피부도 <laughs> 얇아지고 처지니까 너무 슬퍼요. 근데 이제 질 쪽도 약해져가지고 위축이 오고 얇아지고 하니까 성교통도 생기고 마르고 그것 때문에 질염도 생기고 보행할 때 불편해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약간 인지능력도 떨어져서 자꾸 건망증도 생기고 이런 모든 변화들이 이 호르몬 변화 때문에 남성들보다는 여성은 폐경이라는 급격한 이게 전환점이 있어서 그런 걸 계기로 한번 급격하게 변화가 생기시는데 그러면서 가족 간의 관계도 많은 변화를 겪어서 힘들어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저도 그런 것 같아요. 뭐 남성분들도 갱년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여성분들보다는 약간 한 십 년 정도 뒤에 테스토스테론이 좀 많이 떨어지는 시기가 오거든요. 남성들은 오십 대 후반에서 한 육십 대 정도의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떨어지고 여성들은 이미 이제 폐경이 통계학적으로는 우리가 수명이 많이 늘었지만 사십구 점 칠에서 사십구 점 팔 세 정도로 거의 동일하게 매년 나오고 있거든요. 만 오십 전후로 해서 폐경이 오기 때문에 그때 이미 호르몬이 확 떨어지면서 많은 변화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남성들은 어느 시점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지만 여성들은 이제 변화가 생기니까요. 남성보다는 여성들이 훨씬 더 이 갱년기를 심하게 조금 이제 변화를 느끼면서 겪고 지나가시는 것 같습니다.
누구나 다 찾아올 수는 있죠. 그리고 이제 강도나 이런 거는 개인 차이가 있고요. 보통 이제 폐경이 되면 한 오 년 정도 안에 칠십 퍼센트는 질건조증이 오세요. 근데 이제 건조한 정도가 누구나 다 좀 건조해지거든요. 근데 그걸 내가 이제 건조하다고 인지가 굉장히 빨리 되시는 경우도 있고 천천히 되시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서서히 진행돼서 잘 모르시는 <laughs> 경우도 있습니다. 매일 하시는 경우도 있긴 하고요. <laughs> 제가 어제 본 환자분은요, 지금 오십 대 중반이시거든요. 근데 남편분은 네 살 많다고 하셨는데 그냥 해주면 매일 한대요. 매일. <laughs> 그래서 조금 이제 절제를 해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관계를 하신다고 하는데요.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저희가 육십 대 환자분 중에서도 정말 관계를 두 분 다 너무 즐기셔가지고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관계를 계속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그 아내분은 되게 내가 이렇게 남편의 사랑 많이 받으니까 더 질 관리를 잘해야 돼 이렇게 하시면서 해외 계시는데 매년 찾아오시거든요. 관리를 계속 꾸준하게 하신 경우도 있는데요. 이십 대야 뭐 원하는 만큼 하세요. <laughs> 원하는 만큼 젊음 즐기시고 파트너랑 즐거운 관계를 꾸준히 잘 가지고, 대부분은 부부가 아니라 이제 연인 관계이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하시고요. 삼십 대시면은 한참 이제 뭐 연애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기가 어려가지고 열심히 육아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그래도 삼십 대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관계를 하시는 게 보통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사십 대 되시면 이제 좀 관계의 횟수가 차이가 이제 많이 벌어지기 시작하거든요. 누구는 정말 이제 흥미가 여성분들이 떨어져가지고 일 년에 진짜 연례 행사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고요. 그다음에 꾸준하게 관계를 잘 이어가셔가지고 정말 주 몇 회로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오십 대가 되면 여러분들이 맨날 많이들 하시는 얘기 있잖아요. 가족끼리 하면 안 된다고 하시잖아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기도 합니다. 남편과 영촌인 관계지만 가장 은밀한 관계거든요. 그때 저는 내 파트너랑 새로운 관계를 정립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육아나 이런 자녀분들을 많이 키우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내가 폐경이 된 다음에도 이게 여성성을 지키면서 파트너랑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때도 주 일 회 또는 이 주에 한 번은 관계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. 육십 대에도 요즘에 육십 대를 누가 뭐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하나요? 칠십 대에도 그런 얘기하면은 화를 내세요. 그래서 육십 대에도 정말 건강이 허락하는 건강의 척도가 산부인과 의사가 보면요, 성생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성생활을 할 때 디스크가 있거나 이런 경우는 사실 잘 할 수가 없잖아요. 저희 환자분들 중에서도 디스크 파열이 돼서 관계를 한 육 개월 이상 못했더니 남편과 서먹해졌다는 말씀도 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건강이 허락해야지 할 수 있는 굉장히 소중한 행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실 우리나라는 평균적인 데이터가 없기는 해요. 근데 해외를 보면요, 저도 옛날엔 안 믿었거든요. 육십 대인데 평균이 주 이 회래요. 대단하죠? 여러분들 주의하시나요? <laughs> 저희가 볼 때 내가 육십 대가 돼도 주 이 회 관계를 할 수 있게 건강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이제 어쩔 수 없이요, 불륜으로 오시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저희는 좀 환자분들의 비밀스러운 거를 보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비밀 보장도 좀 잘 해드려야지 되기는 하죠. 불륜이라기보다 사랑한 사람 한 명 더 생겼다, 남자친구가 생겼다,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, 정말 불륜이라고 하면 요즘에는 사실은 뭐 정말 신상간 이런 경우 병원이 막 떠들썩하게 된 게 뭐 어쨌든 실제로 있어요. 그래서 처제랑 하고 언니가 알게 돼서 머리끄댕이를 끄집고 뭐 오셔가지고 지금 정액검사 막 해야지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던가, 남편이랑은 섹스리스고 남자친구랑은 너무 잘 되고 <laughs> 있으셔서 관리하러 오신다던가, 남편이 이제 외도가 돼서 나 이렇게 더 이상 살기 싫어, 나도 이제 예쁘게 살래 이렇게 하고 질을 한번 새롭게 태어나고 싶어, 다시 젊게 이십 대로 돌아가고 싶어, 이렇게 결심을 하시고 오게 되는 경우도 많죠. 섹스리스 부부 중에는 진짜 그 사람은 섹스리스가 아닌 경우도 있어요. 우리가 살다 보면은 배우자랑 평생 같이 살지만 사실은 또 다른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거나 이 배우자한테 관계가 많이 틀어져서 다른 사람한테서 사랑받는 느낌을 가질 때 마음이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럴 때 내가 이 사람한테 더 멋있게 보이고 예뻐 보이고 싶으셔서 오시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외도라는 거는 산부인과에서는 항상 좀 맞닥뜨리게 되는데요. 저 개인적으로 산부인과 의사 입장에서는 이분한테 외도라 그래서 이분이 진료를 안 볼 수도 없는 거고, 이분한테 제가 뭐 어떤 인생에 책임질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거긴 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그냥 옆에서 이분이 지금 어떻게 처한 상황인지를 관찰하고 말 상의를 드리고 뭐가 더 좋아지고 싶으신 걸까, 의학적인 이제 개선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기는 하죠. 살다 보면 뭐 이런저런 일들이 다 있고요. 의사는 판단을 하는 직업은 아니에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항상 환자 편에 서서 그 환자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의학적인 시술이나 정보를 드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비밀을 같이 공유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사실 판단하진 않아요. 네, 뭐 만족하시죠? <laughs> 네, 만족하셔야 됩니다. 저희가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원하는 뭐 소음순이 아기아기하게 되고 싶어요 뭐 이러신 분들은 소음순 수술도 하시고요. 하얗게 매끈매끈 뭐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외음부의 미백이라든지 요즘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. 조금 더 핑크빛이나 또 아기살처럼 환하게 좀 관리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고요. 출산도 하고 했지만 나 정말 출산 전후로 너무 돌아가고 싶어 이런 분들은 수술이나 이런 걸 하지 않고도 많이 이완되지 않았다면 뭐 질 레이저라던가 필러 시술로 뭔가 좀 탱글탱글하게 안을 좀 차오르게 도와드리는 시술을 할 수도 있고요. 정말 좀 이완이 많이 심하시고 뭔가 이제 좀 저희가 모양을 새로 다듬어야 되시는 경우는 타이트하게 좁혀가지고 그 전의 느낌을 최대한 좀 살리실 수 있게 저희가 이제 도와드리기도 합니다. 우리가 뭐 남자들은 너무 사정을 안 해도 뭐 사리가 낀다고 하잖아요. 근데 여성들도 사실은 일정하게 성생활을 하시는 게 우리 건강에 생식기 쪽에 뭐 혈류가 잘 가고 이쪽으로도 기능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사실 더 건강한 삶인 것 같고요.
저희가 잘 보면 그걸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뭐 어디 암이 생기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. 좀 건강한 성생활을 파트너랑 공감하면서 잘 하시는 분들이 되게 정서적으로도 행복하시고요. 사회적으로도 활발하게 활동하셔서 잘 지내시고, 남편분이나 여성분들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성취도가 높으셔서 사회적으로 높이 올라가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파트너랑 규칙적으로 성생활을 잘 하고 교감하는 시간을 잘 가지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삶이 좀 더 아름다워지시는 것 같습니다. 갱년기 여성분들은 만약에 건조나 이런 게 심하신 경우는요, 호르몬을 좀 보충하는 것만으로도 한 칠십 퍼센트는 개선이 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호르몬 치료에 있어서는 내 몸이 괜찮은지 기본적인 뭐 피검사라든가 유방 쪽이라든가 생식기 장기들의 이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안전하게 이제 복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호르몬을 좀 보충했을 때 이렇게 위축이나 이런 게 확실히 더 개선이 되고 노화가 되는 속도를 좀 늦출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모두가 다 호르몬으로 좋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또 시술 쪽으로도 채워줄 수가 있고, 레이저라든지 또는 주사 같은 제제로도 재생을 도와드리는 시술들을 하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꾸준하게 필러 시술이나 이런 걸 통해서도 질의 상태라든지 위축을 조금 더 개선을 시키면서 행복하게 오십 대를 보내실 수가 있으신 거죠. 우리가 모든 호르몬은 어떻게 보면 뇌에서부터 나오잖아요. 뇌하수체에서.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나 생각이 변하고 이게 뭔가 심리적인 변화가 생길 때 내가 이제 호르몬적으로도 변화가 생기실 수가 있으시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리비도가 너무 떨어지거나 섹스를 정말 하기 싫어, 그럼 나는 진짜 피하고 싶어, 뭐 이렇게 하실 때 질의 상태를 개선해서 좋아지기도 하고요. 사실은 호르몬을 보충을 하시는 치료를 해서 좋아지기도 해요. 의외로요, 여성들이 성욕이 너무 떨어질 때는요, 남성 호르몬을 살짝 주사를 해요. 그러면은 조금 더 활력이 있게 되고요. 이게 여성 호르몬도 약간 같이 보충하면서 남성 호르몬을 넣어주면 리비도도 올라가요. 그리고 오르가즘도 약간 더 잘 느끼게 되시고 클리토리스도 조금 커지기도 하고요. 환자분들이 땡긴다고 얘기하죠. 그래서 성욕이 막 올라가지고 하고 싶어져요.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를 막 만들기도 하고요. 이게 성욕이 해소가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으신데요. 약간 이제 남성 호르몬을 조금 보충을 했을 때 이 호르몬을 이용해서 정말 내가 변하는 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심리적인 거나 육체적인 게 호르몬이 정말 많이 작용을 하죠. 창피함을 좀 걷어내셔야죠. 뭐 어떡해요. 그래서 사십 대이신 분들은 아직까지도 이제 좀 옛날 사고방식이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좀 숨기고 서로 얘기하지 않고 이런 시대에 사셔서 이거를 그냥 부부관계인데 또 드러내놓고 남한테 드러내는 게 되게 부끄럽고 쑥스러워 하신 거 어떻게 보면 당연하거든요. 근데 정말 이게 부부관계에서 문제가 생겨서 둘의 입장 차이를 서로 이해를 못하고 객관적으로 같이 공감해주고 상의할 사람이 필요하다면 사실 좀 잘 상의를 해가지고 병원이나 어떤 심리적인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 골이 너무 깊어지기 전에 교정을 해놓으시면은 그게 이제 좀 고쳐지는데, 너무 멀리 가시면 이게 다시 돌아오는데 정말 어렵고 시간도 많이 소요되실 수가 있어요.